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시 음봉면 동암리에 위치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용도지역 중 농림지역이며 산지관리법에 의한 임업용 산지가 약 3,900평, 보전관리지역이 약 2,900평, 합계 면적이 6,800평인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매물 위쪽으로는 농림지역 중 보전산지이므로 산지관리법에 의한 행위 제한을 받겠습니다. 보전산지 중 임업용 산지이므로 공해가 없는 공장은 가능하겠는데요. 건폐율 20%, 용적률 80%, 4층 이하이고요. 건폐율이 적어서 가능하면 건축 면적은 적고 야적장이 넓어야 하는 공장이면 좋겠고요. 건축 면적이 적다 싶으면 준공 후에 가설 건축물을 건축하여 보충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원대학교 진입로 2차선에 접한 남향으로 탁 트인 조망이 매우 좋은 위치인데요. 2차선에서 접한 도로에서 진입로는 충분히 넓게 확보하고요. 도로폭은 약 8m 폭으로 가능한 매물입니다. 2차선에 접한 보전관리지역에는 2024년 내년쯤에 착공 예정인 아산 제2 디지털 산업단지와 현재 공사 중인 음봉 일반산업단지, 아산 탕정 제2지구 도시개발사업 등으로 원룸 수요가 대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원룸이나 전원주택지 위치로 좋겠고요. 본 매물 위쪽에는 첨단 공장이 좋을 듯 합니다. 관광농원 또한 교통망과 조망이 좋고 수도권, 천안시내, 아산 시내권이 가까이 있으니 또한 괜찮아 보입니다. 본 임야의 평균 경사도는 아산시 조례인 20도를 넘지 않는 약 15도를 약간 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계단식으로 공사하면 공사비 절감뿐만 아니라 조망 또한 좋겠습니다. 본 매물 북쪽으로는 연암산이고요. 제비연자를 쓰는 것으로 보아 길조인 제비가 많았던 듯 하고요. 정상쯤에 봉화대가 있는데요. 올라가면 널찍하니 괜찮습니다. 팔각정과 봉화대를 복원해 놓았고요. 특히 포스코 아파트에서 정상으로 가는 등산로는 진달래꽃이 많아 봄에는 장관 정도는 아니지만 매우 좋아 보입니다. 또한 동암저수지가 도보로 약 10분 이내이고요. 월랑저수지도 약 차로거리 5분 거리인데요. 수변공원이 그럴듯하고요. 연꽃이 만발할 때에는 매우 보기가 좋습니다. 현재 토목공사 중인 음봉 일반산업단지 209는 아파트 부지이고요. 월랑저수지 상류에 아산 제2 디지털 산업단지 209는 대단지 아파트 및 고등학교도 건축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삼성 디스플레이 북문 사거리부터 월랑저수지 상류로 4차선 계획이 있고요. 현재는 포스코 아파트 1, 2, 3차가 3200세대인데요. 공사 중 또는 계획 중인 아파트 부지가 많아 머지않아 약 1만 세대 이상의 미니 신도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본 매물지에서 세종에서 평택 간 43번 자동차 전용도로 소동리 인터체인지가 차로거리 5분 이내이고요. 송촌리 인터체인지 또한 5분 이내입니다. 여러모로 보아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으로 여유 있는 분은 투자로도 좋겠습니다. 평당 50만원의 매각 의뢰 받았는데요. 규모가 적지 않다 보니 약간은 가격 절충 가능해 보이고요. 개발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사업성 검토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본 매물 인근의 도로망 및 주요 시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매물 400m 이내에 유원대학교가 있고요. 628 지방도와 아산 제2 디지털 산업단지가 약 1km, 음봉 일반 산업단지가 약 2.5km, 삼성 디스플레이 탕정사업장이 3.5km, 아산 탕정 2지구 도시개발사업지구 서쪽이 3.5km 거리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도로망을 보겠습니다. 여기가 본 매물지고요. 여기는 70번 국가지원지방도입니다. 여기는 628 지방도이고요. 일부 구간은 확장 계획에 있습니다. 여기는 43번 세종에서 평택 간 자동차 전용도로이고요. 여기는 당진 아산 천안간 고속도로, 여기가 현충사 IC고요. 여기는 39번 일반 국도입니다. 여기는 45번 일반 국도이고요. 이것으로 구독, 알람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소개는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